코스피 5000, 정말 대단한 숫자죠? 그런데 이 화려한 파티에 어쩐지 나는 초대받지 못한 것 같다는 분들이 꽤 많으세요. 왜 모두의 축제가 되지 못했을까요? 오늘 그 속사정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2020년 1월이었죠. 우리나라 증시가 와, 정말 역사적인 일을 해냈습니다. 모두가 저건 절대 안 돼 라고 말했던 수십 년 동안 통곡의 벽이라고 불렸던 바로 그 숫자 코스피 5000을 드디어 넘어선 겁니다.
그런데 말이죠. 분위기가 좀 이상하지 않으세요? 뉴스를 보면 여의도는 막 축제 분위기인데 정작 우리 동네 식당이나 시장은 왜 이렇게 썰렁할까요? 시장은 뜨겁다는데 왜 내 주변 공기는 이렇게 차가운 걸까요?
바로 이겁니다. 이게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핵심이에요. 지수는 역대 최고라는데 왜 내 지갑 사정은 나아진 게 없는 걸까? 이 엄청난 괴리감, 도대체 어디서부터 시작된 건지 지금부터 저랑 같이 한번 따라가 보시죠.
자, 첫 번째 질문입니다. 이 화려한 파티, 과연 진짜 주인공은 누구였을까요? 지수 상승의 혜택이 정말 극소수에게만 돌아가고 있다는 의심, 그 실체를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코스피 5000이라는 어마어마한 숫자 뒤에 숨겨진 진실이죠. 바로 거대한 반도체 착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숫자를 만든 진짜 동력이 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러니까요. 이 코스피 5000을 만든 진짜 힘은 대체 뭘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보면요. 지금 우리 경제가 얼마나 한쪽으로 쏠려 있는지가 아주 명확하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자, 이 차트 한번 보세요. 정말 놀랍지 않나요? 코스피가 이만큼 오르는데 기여한 것의 75%가 단 10개 대기업에서 나왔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시장 전체가 다 같이 성장한 게 아니라는 거죠. 전 세계적으로 불고 있는 AI 반도체 붐, 이 바람에 올라탄 몇몇 소수의 기업들이 그냥 지수 전체를 끌어올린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네, 딱 이 그림 같아요. 지금 우리 증시는요, 마치 화려한 스포트라이트를 혼자 다 받는 솔로 가수의 공연 같은 겁니다. 엄청나게 화려해 보이죠? 하지만 그 무대 아래 나머지 수많은 기업들과 우리 같은 사람들은 그냥 캄캄한 객석에 앉아있는 거나 다름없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세 번째 이야기로 넘어가 보죠. 두 개의 속도로 달리는 경제. 아니, 보통 대기업이 돈을 잘 벌면 그 온기가 아래로도 좀 퍼져야 하는 거 아닌가요? 그런데 왜 그 연결고리가 뚝 끊어져 버렸을까요? 그 구조적인 문제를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경제학 용어 중에 자산 효과라는 게 있어요. 뭐냐면 주식이나 집값이 오르면 나 좀 부자 된 것 같은데? 하는 생각에 씀씀이가 커지는 현상을 말하는 거거든요. 근데 진짜 이상한 건 지금 우리나라 경제에선 이 효과가 거의 사라져버렸다는 겁니다.
이 데이터가 그 이유를 아주 적나라하게 보여줍니다. 왼쪽 그래프 보세요. 가계빚은 이미 위험 수위를 넘어섰죠. 그런데 오른쪽, 소상공인들이 느끼는 경기 전망, 이 BSI 지수는 완전히 바닥을 기고 있습니다. 이 BSI라는 게 앞으로 장사 잘 될 것 같냐? 이걸 물어보는 심리지표인데 지금 완전히 꽁꽁 얼어붙었다는 뜻이에요. 주식시장의 저 화려한 그래프랑은 완전히 다른 세상 이야기죠.
이게 바로 그 유명한 낙수효과가 사라졌다는 증거입니다. 예전에는 대기업이 번 돈이 월급으로도 가고 동네 상권으로도 흘러내려왔잖아요. 근데 지금은 그 파이프가 그냥 꽉 막혀버린 겁니다. 구조적으로 딱 끊어져 버린 거죠.
자, 네 번째입니다. 이렇게 경제에 피가 돌지 않으니까 우리 사회가 완전히 두 동강 나고 있습니다. 바로 깊어지는 K자형 격차 문제입니다. 이게 바로 K자형 양극화라는 건데요. 이 슬라이드에 보이는 K 글자 모양 그대로입니다. 위로 뻗은 팔처럼 자산가나 투자자들은 자산이 더 불어나면서 저 위로 올라가고요. 반면에 아래로 내려가는 팔처럼 빚이 있는 월급쟁이나 자영업자들은 점점 더 힘들어지는 현실, 이걸 말하는 겁니다.
어떤 기사에서 이런 구절을 봤는데 정말 가슴에 와닿더라고요. 누군가에겐 자산 증식의 파티지만 누군가에겐 박탈감을 키우는 숫자일 뿐이다. 단순한 경제 지표가 아니라 누군가에게는 깊은 상실감을 주는 숫자가 되어버렸다는 거죠.
여기에 최근 정책들도 좀 영향을 미쳤다는 분석이 있어요. 예를 들어 금융투자 소득세 폐지라던가 기업 밸류업 프로그램 같은 것들 말이죠. 물론 좋은 의도로 시작했겠지만 결과적으로는 이미 주식을 많이 가진 자산가들에게 혜택이 쏠리면서 이 K자 격차를 더 벌리는데 일조한 거 아니냐, 이런 비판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파트입니다. 우리는 이 거대한 숫자, 그 너머를 봐야 합니다. 이제 우리가 던져야 할 진짜 질문은 따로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코스피 5000이라는 저 헤드라인 숫자만 보고 환호할 게 아니라 한 걸음 더 들어가서 이 성장의 질이 과연 어떤가, 그리고 그 과실이 어떻게 나뉘고 있는가를 물어야 할 때가 온 겁니다. 양적으로는 성공했을지 몰라도 질적으로도 과연 성공한 걸까요?
이 현상을 정말 기가 막히게 표현한 말이 있더라고요. 바로 분배의 동맥경화. 우리 몸에 피가 도는 동맥이 굳어버리면 큰일 나잖아요. 그것처럼 경제의 돈줄, 즉 부의 흐름이 딱딱하게 굳어서 특정 부자들에게만 고이고 우리 같은 보통 사람들에게까지 흘러오지 못하는 이 치명적인 상태를 꼬집는 말입니다. 만약에 말이죠. 이 분배의 동맥경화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다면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화려한 코스피 5000은 어쩌면 이 그림처럼 모래 위에 지은 성일지도 모릅니다. 언제 와르르 무너질지 모르는 거죠. 왜냐하면 소수만 즐기는 파티는 절대로 오래 갈 수 없으니까요.
그래서 오늘 이야기의 마지막은 이 질문을 여러분 한 분 한 분께 던지면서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지갑은 코스피 5000 시대의 따뜻한 온기를 과연 조금이라도 느끼고 계신가요?